성악 느낌 가는 거는 더 이상 메리트가 없어요. 제가 제일 잘하는 거고 장기이긴 한데 대회에 나가서 좋은 점수를 받으려면 성악이나 뮤지컬은 안 돼요.
비쥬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프리카에서 더 이상 성악은 경연에서 먹히지 않는다.
예.
그치!
그래서 오늘은 가요를 좀 들고 왔습니다.
어.
그치.
그래서
진짜 깨달았구나.
그러나 몇 번의 무대에 올랐지만 좋은 결과로 이어지진 못하고
아쉽습니다. 아, 아니 오히려 저는 성악을 한번 더 해봤으면, 아까 성악 했으면 무조건 합격이거든요.
그래, 자기가 잘하는 거 해야 돼.
보험하신 분이다.
내가 괜히 뮤지컬 하는 이유가 없다, 있다니까. 잘하는 거 해야 돼. 해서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 잘하는 거 해야 돼.
머릿속이 복잡해진 비쥬는 내일 나가는 건 보시한테 선곡 좀 물어볼까?
오! 이거야. 이거야.
와, 역시.
아하.
이거 좋다.
이거야.
와, 나 소름 계속 돋았어.
어.
내가 볼때 이게 팔 강 노래야. 이게 팔 강 노래고 필살기를 십육 강에 그냥 바로 써야 돼.
예. 감사합니다, 보시. 나는 그러면 다녀올게.
음, 잘 갔다 와.
잘 다녀와.
안녕.
오늘은 오늘은 너가 잘하는 노래로 하자, 비쥬야.
파이팅.
자, 비쥬님 가보겠습니다. 비쥬님.
제가 부를 곡은 오페라 마술피리의 밤의 여왕의 아리아인 Der Hölle Rache라는 독일 곡입니다.
이게 맞아.
궁 썼다.
와, 씨발.
와.
안, 안 떠는데?
역대급인데?
잘한다. 너무 잘하죠? 우리 비쥬.
필살기를 거는 비쥬는
이렇게 해서 비쥬님이 팔 강에 올라갑니다. 셀라님
팔 강 진출에 성공하고 팔 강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 위도님을 만나게 되는데,
와, 지금 위도님은 점수가 계속 높게 받아가지고 어, 우승 강력 후보 아닌가.
네. 본인의 점수를 본인의 점수를 본인이 이겼어요.
어. 비쥬님이 좀 긴장이 좀 되시겠는데요. 자, 다음 비쥬님.
예, 사실 성악이라는 장르가 좀 생소하죠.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 노래는 항상 제가 괴롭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저를 도와줬던 노래라서 심사위원분들을 설득시킬 필살기 궁으로 들고 왔습니다. 제가 부를 곡은 윤학준님의 나 하나 꽃피어입니다.
나 하나 꽃 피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. 나 하나 나 하나 꽃 피어 나 하나 꽃 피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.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달라지겠냐고. 나 하나 나 하나 물들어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달라지겠냐고. 말하지 말아라, 말하지 말아라. 내가 꽃을 피우고 너도 꽃 피우면 결국 풀밭이 결국 풀밭이 온 세상 풀밭이 꽃밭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. 내가 물들고 너도 물들면, 내가 물들고 너도
물들면 결국 온 산이 결국 온 산이 활활 타오르는 것이 아니겠느냐. 나 하나 꽃피어 나 하나 꽃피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. 나 하나 물들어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달라지겠냐고. 말하지 말아라 말하지 말아라. 네가 꽃피고 너도 꽃피면 온 세상 꽃밭 되는 것 아니겠느냐.
와.
와, 진짜.
아, 너무 울었네.
야.
아,
와.
자, 바로 투표 들어갔습니다.
나 성악 좋아했네.
나도.
나도.
나 성악 좋아했다, 나도. 진짜로. 자, 비쥬님 점수는 잘했다.
땡.
팔십팔 점 칠.
와.
아, 박빙입니다. 위도님이랑 주보리 씨가 듣고 울었는데 울고 계시더라고요. 아, 진짜 울만해요, 진짜.
삼 킬.
삼 킬.
삼 킬?
네.
예. 자, 주보리 씨 몇 점?
아, 아, 제가 진짜 눈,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감명 깊게 듣긴 했는데요. 아, 저는 십팔 점 드리겠습니다.
십팔 점. 이십 점 만점에 십팔 점.
음.
자, 다음 만식 씨.
어, 네. 어, 저, 저 어, 정말 잘 들었고 이게 첫 곡이랑 두 번째 곡 둘 다 뭔가 좀 감정을 자극하는 그런 노래였고 정말 이제 그 비쥬님한테 힐링되는 노래라서 저는 어느 정도 조금 자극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잘 들었고 저는 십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십팔 점.
네.
자, 다음 다해.
저는 모든 분들을 다 적었는데 이분만 못 적었어요.
왜요?
진짜 그냥 가슴으로 들었어요, 정말. 맞아. 처음부터 끝까지 뭐 펜을 들 새가 없었어요. 그냥 눈물이 막 나고 가슴을 울리지 않았나.
맞습니다.
그래서 만점을 주고 싶었으나 중간에 그래도 살짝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서 그래도 냉정하게 십사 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예, 그렇답니다. 자, 안예슬.
네, 저 왜 궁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이 삼 킬이 나올 정도면은 이 다른 사람의 그 심금을 울리는 그런 노래라는 것 자체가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. 저도 진짜 너무 좋게 들었고, 아 저도 그 약간의 그 실수가 없었으면 사실 진짜 정말 만점을 드리고 싶은데 살짝 그게 너무 아쉬웠어가지고 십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십사 점. 저리.
사 점.
어, 사람들이 띵곡이라고 많이 하시던데 저는 모르는 노래였거든요.
네.
근데 첫 소절부터 집중시켰고 모르는 노래인데 눈물이 처음으로 났어요. 그리고 뭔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내 자신을 반성하게 될 정도로 되게 몰입이 됐던 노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저는 십오 점 드립니다.
어, 만점. 백은하.
어, 저도 모르는 노래인데 진짜 울 뻔했어요.
울 뻔.
네, 울 뻔했어요. 그리고 제 취향은 가요거든요. 성악이 아닌데 어, 진짜 이 노래를 제가 배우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게 들어서 첫 소절에서부터 감정이입하면서 예, 들어가지고 저는 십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만점. 아, 아쉽게
와.
이 점 몇 점 차이로 아, 삼 점이 안 되는.
와, 근데 진짜 사실상
와, 아깝다.
자, 자, 자.
진짜 결승전이었던 것 같아요.
자, 그래도 자, 시강이 십육 강 때 제가
너무 좋았어요.
저는 트위치에서는 성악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아프리카로 와서야 제가 성악한다는 걸 알아주셨거든요. 저는 그냥 너무 기뻐요. 그냥 이렇게 노래 들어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마카오톡 사랑하는 개마을 식구들과 함께 조경훈 사장님 아래에서 일하고 있는 <laughs> 비쥬라고 합니다. 아프리카 와서 노래 이렇게 부를 수 있고 우리 개마을 식구들도 만나고 조경훈 사장님 밑에서 배울 수 있어서 좋습니다.
사랑해. 볼빵빵.
예. 그래서 사회적 실험이 <laughs> 저의 세 번째 사회적 실험이 성공했네요. <laughs> 리더님하고 그래도 몇 점 차이 안 났던 것 같아서 다음 노래자랑에도 한번 잘 들고 와보겠습니다. 아, 웬만하면 좀 아쉽다고 생각 안 하는데 오늘은 좀 아쉽네요. 저 다시 출근해볼게요. 비쥬 출근했습니다.
연우야,
비쥬야, 고생했다.
비쥬야.
성악은 통한다. 그래, 알, 알았어. 다음에는 그냥 무조건 성악으로 가자.
맞다, 그거
이게 통하던 말던 그냥 성악이다. 알았지?
내 땅이야.
지금부터 그냥 성악 모드로 간다.
<laughs> 네, 어, 얘기했었어.